이 영상의 순서는 아래와 같습니다. 스크린 중국어 화상 수업을 간단하게 소개한 후에 짧은 뉴스 한 토막을 보고 어법 한 개와 해석을 살펴본 후에 자막 있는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강남시사 중국어학원 이형란 강사의 스크린 중국어 화상 수업은 HSK 6, 7급 수준의 수강생에게 적합하고 뉴스 하루, 드라마 하루 번갈아서 수업하는 7명 정원의 참여형 회화 수업입니다. 새벽에 3타임, 저녁에 한 타임이 있어서 직장인과 대학생들에게 적합한 수업입니다.
以一般的四口之家为例，今年春节家庭祭祀食品置办费用平均为40.9万韩元，约合人民币2070元，创下历史最高水平。以一般的四口之家为例，今年春节家庭祭祀食品置办费用平均为40.9万韩元，约合人民币2070元，创下历史最高水平。
오늘 어법은 숫자 읽기인데요. 잠깐 화면을 멈추시고 이 두 줄을 소리내서 한번 읽어보시지요. 두 가지로 읽을 수 있는 것들도 있습니다. 우선 정식으로 읽어보면 270, 2700, 2070, 20070, 20700, 27000 이게 정식으로 읽는 버전이 되겠고요. 생략해서 읽을 수도 있다는 거 아시지요? 270, 2700, 27000 이렇게도 읽을 수 있습니다. 어법을 얘기해 본다면 가운데 0이 들어갈 경우에는 0의 개수와 상관없이 한 번 읽어주는 거죠. 그래서 2070 이렇게 읽는 거고 이건 20070, 20700 이렇게 읽게 되겠습니다. 0이 끝으로 몰려있는 경우에는 끝에 단위를 안 붙여도 되죠. 그래서 207, 2007, 20007 그렇게 읽을 수 있습니다. 다시 읽어보면 270 혹은 270, 2700 혹은 2700, 2070, 20070, 20700, 27000 혹은 27000 이렇게 읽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뒤에 양사가 붙게 되면 조금 전에 생략된 버전으로 읽을 수 있었던 것들, 끝에 0이 몰려 있어서 단위를 안 붙일 수 있었던 것들을 그렇게 읽지 못하지요. 정식인 버전으로만 읽을 수 있습니다. 270块, 2700块, 27000块 이렇게만 읽을 수 있고 207块라든가 27000块 이렇게 읽을 수는 없지요.
본문 보도록 하겠습니다. 以一般的四口之家为例，以什么什么为例， 무엇을 예로 한다면, 일반적인 4인 가족을 예로 본다면, 今年春节家庭祭祀食品置办费用平均为40.9万韩元. 올해 설날에 가정 제사 음식 마련 비용이 평균 한화 40.9만 원으로 约合人民币2070元, 인민폐로 환산하면 대략 2,070원이 됩니다. 创下历史最高水平, 역사상 최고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以一般的四口之家为例，今年春节家庭祭祀食品置办费用平均为40.9万韩元，约合人民币2070元，创下历史最高水平。以一般的四口之家为例，今年春节家庭祭祀食品置办费用平均为40.9万韩元，约合人民币2070元，创下历史最高水平。